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죠? 네. 여러분 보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도 저 보고 싶으셨나요? 네. 너무 좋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갈라디아서의 말씀인데요. 바울이 서신이 많죠. 바울이 13서신을 썼는데 그 바울이 쓴 서신서 가운데 이 갈라디아서는 좀 특별합니다. 그러니까 시작을 하게 되어지면서 다른 서신서들과는 전혀 다른 그런 분위기로 말문을 열거든요. 대부분의 서신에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 수신자들에게 칭찬을 하게 되어지고 격려하게 되어지는 그러한 말들로 시작을 하게 되어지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이 갈라디아서는 짧은 인사를 그냥 급하게 마치는 듯한 어떤 그러한 인상을 주게 되어지면서 곧바로 그 갈라디아 교회를 향한 강한 그런 책망을 하게 되어지는 말씀들이 이어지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 바로 그 부분인데요. 왜 이렇게 갈라디아 교회가 책망을 받았는가라고 하는 것을 살펴보면 갈라디아 교회가 복음의 본질에서 벗어나 다른 복음, 즉 구원받음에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 외에 그것도 중요하지만 율법도 행해야 되고 할례도 행해야지, 할례를 지켜야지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즉 사도 바울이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받은 그 복음이 아닌 거기에 더한 이상한 복음을 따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 율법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고 할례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율법은 구약시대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법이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이렇게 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율법을 통해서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녀다라고 하는 정체성을 증명하게 되어지는 그러한 부분으로 작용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한 것이지요. 할례도요, 마찬가지입니다. 할례도 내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세상에서 드러내는 증거가 되어졌던 것이고 그들의 하나님 백성됨의 표시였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율법과 할례라고 하는 것은 어려서부터 배우게 되어진 그런 자연스러운 말씀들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율법이 되어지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율법이라고 하는 것과 할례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들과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를 맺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유대인들이 이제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어지면서 교회로 들어오게 되어진 것이죠. 그리고 교회로 들어오게 되어지면서 예수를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이것에 대하여 그들이 제대로 받아들이지를 않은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무엇을 덧붙이게 되어지느냐면 예수 믿는 거 좋아. 예수 믿어서 구원받아. 그러나 거기에 율법도 지켜야 되고 율례도 지켜야 돼. 할례도 해야 돼. 라고 하는 것을 말하자면 혼합시킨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그 복음이 왜곡이 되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어야 구원을 받습니다 라고 하는 것으로는 뭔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율법도 행해야 되고 할례도 받아야 돼 라고 하는 것으로 이게 흐름이 바뀌게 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갈라디아 교회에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 복음 위에다가 다른 것을 얹어서 그 복음의 본질을 훼손하게 되어지는 그런 문제들은 갈라디아 교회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었죠. 오늘날에도 사실은 이런 문제들이 있지요. 대표적인 것이 이단 사이비 종교입니다. 그러나 오늘은 이 이단 사이비 종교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들도 사실은 의도적이든 의도적이지 않든 성경에서 전하는 복음을 말하면서 그 복음을 듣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메시지를 그 복음 안에 혼합시키게 되어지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제가 경험한 거예요. 그걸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예를 들자면 전도할 때 예수를 나의 구원주로 영접하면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그런데 이 복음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가서 전하게 되어지면 그 사람들은 이 복음에 대하여서 어떤 반응을 보이게 되어지느냐 하면, 그래서 그게 뭔데? 그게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무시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귀찮다라고 여기면서 화를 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전도를 하다 보면. 그래서 복음을 전하다가 어떻게든 그 듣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 보겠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간절함이 내 안에 생기게 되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그 복음을 좀 더 그 사람들이 알기 쉽게 듣기 쉽게 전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변형을 시키게 되어지는데, 예를 들자면 이런 것이죠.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구원을 받지만 축복도 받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자, 틀린 말이 아니죠? 아닌 것 같죠? 자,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구원을 받습니다. 구원을 받을 뿐만 아니라 세상에서 성공한 인생을 삽니다. 솔깃하죠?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을 뿐 아니라 만사 형통입니다. 익숙하죠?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아멘 하시는데 제가 말하는 의미는 그런 게 아니거든요. 사실 이런 메시지들을 세상 사람들뿐만 아니라 여러분 좋아하시죠? 저도 좋아합니다. 저도 좋아해요. 얼마나 좋아합니까? 또 반대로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죠. 예수를 믿어야 합니다. 예수를 믿지 않으면 세상에서 망합니다. 예수를 믿지 않으면 세상에서 실패합니다. 예수를 믿지 않으면 세상에서 저주받아요. 라고 하는 말을 듣게 되어질 때 거꾸로 말해서, 그러니까 세상에서 여러분 축복받고 성공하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여러분의 인생이 정말 잘 되기를 원한다고 한다면 예수를 믿어야 합니다. 이제 아멘하죠. 아멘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정말 복음이냐는 거예요. 진짜 성경이 말하는 복음이냐라는 질문이죠. 성경에서 말하는 복음은 뭡니까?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어야 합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행하신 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어야 합니다. 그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라고 하는 것이 복음이에요. 그 외에 다른 것들, 다른 이야기들, 제가 덧붙였던 이야기들은 복음이 아니라는 이야기죠.
이런 어떤 그 복음을 듣게 되어질 때 사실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게 도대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 이렇게 세상 사람들이 다 본다는 거죠. 그래서 십자가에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고리타분한 이야기, 여기저기서 다 들리는 이야기, 나도 그 얘기 많이 들었어 라고 하는 것으로 터부시하게 되어져요. 그래서 별로 귀를 담아서 듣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복음은 그들이 생각하기에 현실에서 어떻게 하면 내가 잘되고 돈을 잘 벌어서 보란듯이 세상에서 성공한 삶을 살 수 있을지에 대한 그 나의 물음에 장밋빛 대안이 결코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맞습니다. 예수 복음은 그런 인간의 세속적인 삶의 장밋빛 인생을 담보하는 그런 차원의 복음이 아니에요. 그게 아니에요. 그건 복음이 아니에요. 예수 복음은 세속적인 삶의 장밋빛으로는 사실 전혀 해결할 수 없는 것, 사람이 어찌 할 수 없는 것, 풀 수 없는 것, 우리 인간의 본질적인 죄의 문제와 죽음의 문제를 다 끌어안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신 대속의 복음입니다. 그 예수 복음 때문에 우리는 죄사함을 받았고 죽음에서 영생을 누리는 삶을 지금 이 세상에서 누리는 자로, 그리고 죽음 이후에 부활하신 주님과 하나님 아버지, 성령 하나님과 함께 천국에서 영생의 삶을 누리는 것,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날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가 되시는 예수님께서 심판주로 오셔서 이 땅을 심판하심으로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천국이 이 땅에 이루어지고 우리들은 모두 하나님의 자녀로 영생을 누리며 하나님과 함께 그 영원한 삶을 이 세상에서 산다라고 하는 것이 복음입니다. 예수의 복음이죠.
그러니 예수의 복음을 우리가 먼저 바로 알아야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 복음만을 지키고 전하는 하나님의 자녀분들, 그 자녀분들이 저와 여러분이 되어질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네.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갈라디아서 1장 8절과 9절에서 바울은 굉장히 좀 두려운 말을 합니다. 복음을 변절시키는 자에게 저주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선언을 합니다. 그는 우리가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심지어 천사라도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한다고 한다면 저주받아야 된다라고 선언을 합니다. 이것은 복음에 대한 순수성과 그 절대성을 강조하게 되어지는 매우 강력한 표현이죠. 그러니까 복음의 시작과 복음의 끝은 무엇입니까? 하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복음의 시작과 복음의 마침, 복음의 모든 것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날 갈라디아 교회처럼 복음 외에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그 무엇으로 나의 구원을 또 확인하려고 하고 점검하려고 하고 증명하려고 하는 그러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먼저 나 자신의 도덕성에서, 어떤 인간의 행위와 도덕성에서 나의 구원을 확인하고 점검하고 증명하려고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얼마나 선하게 살았는가, 또는 내가 얼마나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정직하게 겸손하게 그렇게 살았는가, 내가 얼마나 내게 주어진 인생을 최선을 다해서 살았는가, 열심을 다해서 살았는가, 이와 같은 것으로 내 인생의 삶을 만족하면서 예수를 믿지 않아도 이런 삶을 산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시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이죠. 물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으니까.
자신의 구원의 그 여부를 자신의 그 무엇인가에서 찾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거기에서 점검할 수밖에 없고 거기에서 증명하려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나오게 되어지는 게 뭐냐면 내 행위와 인간적인 어떤 선한 행위나 종교적이고 어떤 도덕적이고 어떤 윤리적인 그런 차원에서 나 자신을 구원에 연관시키게 되어지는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므로 비그리스도인들이 바로 여기에 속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들에게 해당되어질 수 있는 부분인데요. 그게 종교적인 열심과 헌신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종교적인 열심과 헌신에서 내 구원의 근거나 확신을 찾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주일 예배 성수하는 것, 그리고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는 것, 헌금 드리는 것, 그리고 교회 사역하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하여서 굉장히 집착을 하게 되어지고 거기에 올인을 하게 되어지죠. 물론 이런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행해야 될 귀한 일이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감에 있어서 굉장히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들이죠. 그러나 그것이 복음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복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같은 인간의 종교적인 열심과 성취라고 하는 것들은 사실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 앞에서 감사함으로 이루어가게 되어지는 삶인 것이지, 그 자체가 내가 구원을 받았느냐 구원을 받지 않았느냐라고 하는 것의 확인과 근거와 증명이 되어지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이러한 것이 기준이 되어지잖아요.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그런 종교적인 삶이 자기 자신에게는 굉장히 좋은데 은혜가 되고 복이 되어진다라고 하는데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요, 모두 상처를 입고 고통을 받습니다. 또 세 번째로 이 구원에 대한 어떤 근거 그리고 확신, 증명 이것에 대하여서 나타나게 되어지는 것이 어떤 것이 있느냐 하면 이 종교적인 열심과 헌신으로 그 복음을 대신하게 되어질 때 거기에서 드러날 수밖에 없는 자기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이런 것들, 이러한 어떤 인간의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행동, 세상 사람들이 찾게 되어지는 그러한 어떤 자기 안에서의 구원의 근거, 어떤 확신, 증명하고자 하는 것들, 또는 우리 안에서 있을 수 있는 것들, 종교적인 열심이나 헌신, 그리고 그로 인해서 드러나는 인간의 자기의라고 하는 교만, 이런 것들로 인해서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질 수 있었다라고 한다면 예수님께서 결국 이 세상에 구원주로 오시지 않았습니다. 그 모든 것들로 인간의 구원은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우리 대신 죄를 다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러니 오직 우리가 평생 동안 붙들어야 될 내 구원의 근거, 내가 확신해야 되는 것, 나로 하여금 구원에 대한 어떤 그 확신과 또 그 구원을 증명하게 되어지는 그것이 무엇이냐라고 누군가가 묻는다고 한다면 우리는 분명하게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 구원의 근거는 누구이시죠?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직 그분이십니다. 오직 그분만. 이 복음의 진리를 늘 마음속에 기억함으로 그 복음을 대체하려는 그 어떤 세상의 유혹에도 우리가 넘어가지 아니고 사도 바울처럼 이 시대 속에서 단호히 거부할 줄 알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의 선물로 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지켜가게 되어지는, 그분의 복음을 우리가 지켜가게 되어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이제 갈라디아서 1장 10절에서요. 바울은 자신이 사람을 기쁘게 하려는 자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종이다라고 하는 분명한 자신 정체성을 고백을 하게 되어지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이 말씀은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에게 이 서신을 전하게 되어지면서 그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할까라고 하는 것들을 아마도 충분히 인지했던 것 같습니다.
그 복음을 전하게 되어질 때 그 복음에 대하여서 거부하게 되어지고 또 그 복음에 대하여서 거리를 두게 되어지고 하는 그런 어떤 모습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들을 인지하게 되어졌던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에게 이 말을 전하는 것이죠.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리라. 당신들의 기분을 맞춰주기 위해서 당신들의 말이 잘못된 것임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해서 내가 박수를 쳐주리라. 아니면 하나님을 좋게 하리라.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겠느냐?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다. 자신이 사도 바울 자신이 전하는 그 복음은 사람들에게서 받은 것이 아니고 배운 것도 아니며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게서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 복음은 그 어떤 것과도 타협할 수 없다. 그 복음에 대하여서 다른 어떤 것들을 얻는 그 어떤 인간의 행위나 인간의 노력이나 인간의 업적이나 모든 것들을 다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분명히 인간적인 관계 속에서 경험해야만 하는, 겪어야만 하는 불편함이 사도 바울에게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지요. 그런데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이 사도 바울과 얼마나 가까운 교회 교인들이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속에서 복음에 있어서는 타협의 여지를 두지 않는 거예요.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그 복음이 무엇인가에 대하여서 분명하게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그 무엇을 첨부하게 되어지는 것들에 대하여서 거부하는 것이죠. 그러한 불편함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을 향한 중심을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사실 우리들도 복음을 전하다 보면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불편함을 겪는 것은 매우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복음을 전해서 그 복음을 모든 사람들이 다 은혜로 받아들이고 감사로 받아들이고 하게 되어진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때로는 거부하게 되어지고 그 속에서 복음을 통하여서 갈등을 겪게 되어지고 하는 일들이 있을 수 있는 것이죠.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경험을 하는 가운데에서도 우리는 복음을 전하면서 그 복음의 핵심적인 메시지를 예수 그리스도를 다른 그 무엇에 덧붙여서 세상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에 대하여 우리는 주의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겪게 되어지는 불편한 마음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순간 속에서 우리는 오늘 바울의 고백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 주님의 복음을 전할 때 그 복음이 올바르게 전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그 복음을 바르게 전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가 결단하고 복음을 전하게 되어질 때 분명히 그 복음이 우리가 생각할 때는 효율적이지 않고 효과적이지 않은 것 같을지 몰라도 그 복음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경험하게 되어지는 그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궁극적으로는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되어지는 사람으로 우리를 성장하게 하시고 성숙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분들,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네.